수사청과 관련해서 윤석열 총장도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한 사안이라고 밝히고 이렇게 선전을 했습니다. 마치 윤석열 총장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는 이런 수사를 분리하는 이 중대범죄수사청에 찬성한 사람인 것처럼 과거에 그런 식으로 내몰았습니다. 누가요? 그런 영상을 올렸다 이겁니다. 어떤 사람이요? 근데 이게 사실과 전혀 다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면 그렇죠. 근데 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참 추한 깨끗하지 못한 일들을 벌일까요? 이 조국 전 장관은 자기 페이스북에 어저께죠. 윤 총장은 자신의 인사청문회에서 수사 기소 분리 후에 수사청 신설안에 대하여 매우 바람직하다고 답변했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이천십구 년 칠월 진행된 윤 총장의 인사청문회 때 그때 영상을 캡처해가지고 자막과 함께 올렸습니다. 참, 에, 이렇게 힘든 자막도 올리고 캡처한다고 욕은 봤습니다. 상당히 욕봅니다. 윤석열 총장 어떻게 두드려 잡을까 하고 많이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인다 이거죠. 이런 언론 기사를 보면 그렇게 느껴집니다. 근데 이 영상에는 금태섭 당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검찰에 직접 수사 기능을 점차적으로 떼어내서 수사청을 만들어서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시키는 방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묻자 에, 윤 총장이 저는 매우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한다고 답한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은 김남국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제작을 했습니다. 김남국이가 참 요, 요상합니다. 이런 것도 제작을 합니다. 이런 것도. 어, 참 요상하다는 건 이상하다 이런 뜻이죠. 요상하다. 어. 이, 그러니까 이 영상은 김남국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제작을 해서 만들어가지고 제작한 것으로 그 역시 조 전 장관과 동일한 주장을 또 했습니다. 이 조 장관은, 조 장관은 에, 이 영상 화면을 공유한 뒤에 또 다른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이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던 분리법안을 실제 실현하려고 하자 난리를 치며 비판한다. 누가요? 윤석열 총장이 그렇다 이런 얘기죠. 다른 이는 몰라도 윤 총장 등은 이 실천에 오히려 감사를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이 장면만 놓으면은 이게 참 이 언론들이 이걸 검증을 검색을 안 해주면은 이 팩트 체크를 안 하면 이거 큰일 날 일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완전히 모함이라든가 모략에 뻗엉 아주 뻗어버릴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당시 인사청문회에서 윤 총장은 시종일관 수사하고 기소는 유기적으로 연결된 기능이다. 그래서 수사와 기소 분리 방안에서는 반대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오히려 그는 당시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낸 서면에서도 법사위의 서면에도 형사사법 시스템은 국민의 권익과 직결돼 한치의 시행착오가 있어서 안 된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수사와 기소는 유기적으로 연결된 기능이다. 연결됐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 없는 거라 이거예요. 분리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연결하고 분리는 반대말 아닙니까? 연결된 기능이다. 분리된 기능이다. 윤 총장은 연결된 기능이라고 했습니다. 에, 그렇게 명시를 했습니다. 그 서면에서도. 윤 총장은 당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와 관련한 질문에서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도 개편을 통해서 국가 전체적으로 부정부패 대응 능력의 총량이 지금보다 약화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전제한 뒤에 공수처 설치 논의도 그런 차원에서 이해돼야 한다고 애둘러 답변을 한 겁니다. 윤 총장이 매우 바람직이라고 답변한 부분도 이 대전제, 그 앞에 전제한 것은 싹 잘라버렸어요. 전제를 살피면 뉘앙스가 완전히 감이 달라지는, 전혀 달라지는 말을 인데 이걸 그 앞에 그것만 다 거두절미하고 뒤에 딱 붙여놓은 겁니다. 조 전 장관이 페이스북에 올린 윤 총장의 발언은 그가 금의원과 주고받은 팔 분여, 팔 분, 팔 분이나 된 오랜 질의 과정에서 맨 끝에 삼십 초, 삼십 초간의 것만 딱 잘라가지고 발췌를 한 겁니다. 이 삼십 초간의 것이라고 이렇게 언론은 전합니다. 이 발언 전 윤 총장은 이런 얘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이 발언 전에 직접 수사 문제는 경찰, 검찰, 공수처 누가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국가 전체 반부패 대응 역량이 강화된다면 꼭 검찰이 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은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되 라면서 사실상 수소와, 수사와 기소 분리에 반대 의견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런 대화 와중에 금의원이 궁극적으로 장기적으로라는 말을 사용한 뒤에 문무일 총장 시절 대검이 직접 수사 지향하기 위해 조세 마약 부분을 떼어내서 수사청을 만들 연구를 했다. 법무부도 내부의 티에프에서 직접 수사 줄이는 방안이나 마약청과 조세범죄수사청을 독립하는 것을 검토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러면서 그같이 질문하자 매우 그것은 바람직한 표현이다. 아주 이 마약청이라든가 마약청 또는 조세범죄수사청, 소위 전문성 있는 그런 청은 독립하는 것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어, 그같이 질문을 이 금태섭 의원이 윤 총장한테 하니까 윤 총장이 아, 그것은 매우 어, 바람직한 표현이다. 이렇게 나온 걸 갖다가 앞을 싹 내용을 잘라버리고 매우 바람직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이렇다면 이걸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음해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모략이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악선전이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이건 완전히 뭐 해야 한다고 해야 되겠습니까? 윤 총장은 이번 수사청 문제를 총장직을 걸어야 하는 사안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평소에 강조했던 대로 현재로서는 부패, 경제, 공직자, 선거, 방위사업, 대형 참사 등 육 대 범죄 수사력에서 검찰의 견줄 기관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조선일보는 이런 제하의 글을 냈습니다. 기사를. 윤석열이 수사, 기소 분리를 찬성했다? 찬성?
조국 공유 영상 사실과 달랐다. 딱 다 팩트체크를 조선일보에서 다 한 것이죠. 조선일보는 왜 조선일보가 유능하고 왜 조선일보가 지금 거의 대한민국의 대표 언론이 되어 있느냐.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팩트, 팩트 기사. 또 역사성, 깊은 역사성과 팩트 기사.